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글 클래스룸 매니아 유선생입니다. 구글 클래스룸 설문지를 이용하여 부정행위 방지용 시험지를 만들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정행위 방지용 시험지는 학생들이 전혀 눈치채지 못할 뿐만 아니라 동시에 같이 앉아 문제를 풀더라도 부정행위가 쉽지 않도록 만든 독특한 시험지입니다. 그동안 부정행위로 걱정하셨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정행위 방지용 시험지 만들기 실습 일 강좌로서 구글 클래스룸 고급 과정입니다. 부정행위 방지용 시험 문제를 만들 때 어떤 원리로 설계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다루겠습니다. 구글 클래스룸 설문지 기능을 어느 정도 익힌 분들이나 시험지를 제작해 보신 분들은 이 영상을 시청하셔도 됩니다만, 혹시 구글 설문지로 시험지를 만들어 보지 못한 분들이나 설문지 기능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은 제 채널에 오셔서 직전에 올린 영상 두 개를 먼저 시청하시고 이번 영상을 시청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아래 게시글에 링크를 적어 놓을 테니까요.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부정행위 방지용 시험 문제는 어떤 원리로 만드는지 그리고 또 몇 가지 특징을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잘 들으시고 이해를 하셔야 제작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아, 잠깐 깜빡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부정행위 방지용으로 제작한 객관식, 주관식 문제가 섞인 열 문제 시험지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문항수는 선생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시험지가 어떻게 부정행위를 방지할 수 있는지 세 가지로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요, 모든 시험 문제를 한눈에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존 시험지는 학생들 모두 똑같은 시험지이고 첫 번째 문제부터 끝 문제까지 한 번에 쭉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정행위 방지용 시험지는 한눈에 첫 문제부터 끝 문제까지 보이지가 않습니다. 전체 문제를 한눈에 볼 수 없기 때문에 부정행위 방지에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부정행위 방지용 시험지는 시험 보는 학생에 따라서 랜덤으로 각기 다른 시험지를 받도록 해서 시험 보게 하는 원리입니다. 이렇게 하면 두 명의 학생이 같이 옆에 앉아서 시험을 보더라도 문제가 서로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부정행위가 쉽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 특징은요, 부정행위를 한 학생을 적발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학생들이 선생님들에게 왜 시험 문제가 서로 다르냐고 질문해 온다면 그 자체가 부정행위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서로 시험지를 공유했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하는 학생들이 있을 경우에 선생님들께서는 당당하게 학생, 다른 학생과 시험 같이 봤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제가 직접 만든 시험지를 풀어보면서 네, 계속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만든 구글 클래스룸 안에 중간고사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만들어 두었고요. 그 안에 중간고사 부정행위 방지용 시험문제 예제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클릭하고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제가 시험지 하나를 만들어 두었죠. 이 시험지를 클릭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네, 이름을 선택하도록 했습니다. 클릭하면 이름이 쭉 뜨죠. 이 중에 홍길동과 이순신 두 학생을 한번 예를 들어서 시험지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길동을 클릭하면요. 자, 다음으로 이동할게요. 자, 다음으로 이동하면 바로 이 화, 이런 화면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화면은요, 제출 버튼이 있기 때문에 쪽지 시험 마지막 화면이죠. 자, 여기서 제가 시험장 이동하기로 안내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네, 링크를 걸어 두었고 위 링크를 클릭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주의, 아래 제출 버튼을 누르지 마세요. 제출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시 시험장으로 입장하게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학생들이 혹시나 몰라서 그냥 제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눌러볼게요. 어떻게 되냐면요, 이런 화면이 뜹니다. 잘못 눌렀습니다. 제출 버튼을 눌렀군요. 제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시험장으로 이동하지 못합니다. 아래 링크를 눌러서 다시 돌아가 시험에 임하기 바랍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안내문을 적어 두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시험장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이 링크를 클릭하는 거죠. 자, 클릭했습니다. 자, 어떻게 돌아오죠? 네, 처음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때 이 학생은 다시 홍길동을 클릭을 하고 다음을 누르게 되겠죠. 네, 아까 제출을 <laughs> 눌렀는데 다시 돌아갔으니까 이제는 실수하지 않고 시험장으로 이동하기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시험 문제로 바로 이동이 됩니다. 자, 양심적으로 시험 볼 곳을 서약합니다. 클릭을 하고 다음을 누르게 되면 네, 한 번 더 이름을 선택하게 되죠. 홍길동입니다. 다음을 눌러볼게요. 자, 드디어 네, 시험 문제 첫 번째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일 번 문항이죠. 자, 그럼 여러분 네, 다시 자, 돌아가서 뒤로 가서 이제는 홍길동이가 아니라 이순신 학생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다음 눌러서 자, 똑같이 시험장 이동 클릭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시험 문제로 이동하죠. 똑같이 네 하고 다음을 눌렀습니다. 자, 이름을 이순신으로 선택했습니다. 자, 다음을 눌렀더니 자, 이게 첫 번째 시험 문제입니다. 자, 잘 보세요. 이 시험지는 이순신 학생 거고요. 자, 오른쪽. 자, 이 문제는 홍길동 학생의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항이 달랐죠? 다릅니다. 홍길동이는 이런 객관식 문제가 나왔고요. 또 이순신은 네, 주관식 문제가 나왔어요. 자, 첫 번부터 다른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두 학생이 같이 앉아가지고 시험을 본다고 하더라도 서로 시험 문제가 다르기 때문에 예, 서로 의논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시험 보는 시간을 한 삼십 분, 사십 분, 오십 분 정도 이렇게 제약을 두게 되면은 네, 서로 의논할 여유가 없습니다. 특히 주관식 문제를 가끔 한두 문제 정도 이렇게 예, 넣게 되면요, 더욱더 그렇죠. 자, 이 이순신 학생은 네, 첫 번째부터 네, 주관식이기 때문에 막 적겠죠. 네, 한참을 적습니다. 다음을 클릭해 볼게요. 자, 이 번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이 에, 홍길동 학생은 객관식이기 때문에 뭐 금방 문제를 풀었겠죠. 자, 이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번도 이렇습니다. 자, 홍길동이는 네, 이런 시험 문제이고요. 이순신 학생은 또 이런 문제입니다. 악수할 때 갖추어야 할 예의가 아닌 것을. 자, 문제가 다르지요. 자, 뭐냐면요. 자, 학생마다 홍길동, 이순신, 또 네, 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순신, 이렇게 강감찬, 김세찬, 이렇게 이름에 따라서 각기 다른 시험 문제를 받도록 한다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 그 시험 문제는요 다 같습니다. 이십 문제든 삼십 문제든 그 문제가 다 똑같아요. 그러나 어떤 학생에게는 이 문제의 순서를 랜덤으로 만들어서 네, 문제 순서를 바꾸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네, 홍길동하고 이순신이는 똑같은 시험 문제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학생들이 이 부정행위 방지하는 시험지인 줄을 전혀 눈치챌 수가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시험 문제가 서로 달라요 라고 네, 질문을 하게 되면은 네, 그 학생은 서로 이 시험 문제를 의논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시험 문제를 만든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먼저 설명해 드릴 것은요. 구글 클래스룸 안에서는요, 네, 이 중간고사 시험지, 네, 이 시험 문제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렇죠? 네, 이 시험 문제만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험 문제를 중간 플랫폼 시험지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간 플랫폼 시험지. 다시 말해서 이 시험지를 풀어야 이, 이러한 시험지로 이동시킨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이 시험지를 통해서만 네, 학생들은 자기에 맞는 어, 랜덤으로 주어진 시험지로 이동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어, 중간 플랫폼 시험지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또 여러 개의 시험지, 홍길동이가 받아본 이 시험지, 그리고 이순신 학생이 받아본 시험지를 어떻게 이렇게 만드는지에 대해서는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직접 이 시험 문제를 만드는 방법, 그리고 또 다른 시험지를 만드는 방법은 네, 두 번째 시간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 네, 그냥 나가지 마시고 네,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